됐어요, 이제. 진기님 들어오시면 돼요. 아, 진짜.
나 뭐야? 나 잠깐만. 나 잘못 참여한 건가?
자, 나가세요.
<laughs> 내가 우주선 내비게이션 잘못 찍어가지고 잘못 아저씨 여기 아닌데요?
<laughs> 내비 잘못 찍어서.
아저씨 여기 아닌데요?
아, 여기구나.
아니죠. 오케이, 제대로 왔다. 버스 잘못 타가지고.
아, 버스 잘못 타서 좀 늦었습니다.
어?
<laughs> 죄송합니다.
대방탄 기단에 수류탄 과부하를 줄게.
오케이.
어, 저 과부하탄이.
그럼 난 관전할게. 디유. <laughs>
<laughs> 응원이라도 좀 해줘.
속성은 3개 다 챙겼어요, 일단.
굿.
샘비.
예. 힘센 짱.
친구, 부적절한 언어 사용.
어? 너 자꾸 그렇게 말하는데 구센비님이 네 친구냐? 이제부터 구센비님 뒤에 님 붙여라, 알겠나?
네, 구센빛님님.
오케이.
뜨거운 칼날이 뭐였지? 근데 효과가?
생크가 불방어막 되는 거.
스파이시해지노.
매운맛 생크.
리얼. 한국인의 정서를 담아 만든. 아, 보호의 빛이 두 개구나.
왜?
어쩐지. 누가 이런 정신 나간 트리라고 했어. 보호보호의 뼈호의 빛. 출발.
발출.
체력차. 어마시켜. 야발. 얘 하나 잡는데 단 얼마나 써야 되는 거야.
아!
우리는 그를 기억할 것입니다.
살켜버릴.
나 잠깐만, 이거 죽으면 안 되잖아. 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.
오!
좀 자꾸 나 씨발 직원.
양자 고블린이 마광광살 보스인데.
가까이 직원. 하더니 직원.
<laughs>
오, 오케이,
리카도 태교. <laughs> 저리 간다.
도망가, 저거 못 잡아, 도망가.
잠깐만.
백스펀치, 백스펀치, 백스펀치.
<laughs> 그는 신이야.
그는 전설이야.
계속 분열이야. 나 이거 무한 동력이야.
<laughs> 알았어.
여기 와이번이 있다. 도망쳐라.
<laughs> 1단계 보스 작동 시작.
와.
아니, 전기보망이잖아. 속였어. 나 뱀부질 당했어. 야, 쉔크구나, 그건.
오. 야, 저 필살기만 치면 돼.
아!
저기,
안 돼! 오,
저 사람 전리품인데 굳이 꼭 그렇게 낼름 쳐먹었어야겠니?
맞아. 죄송합니다.
양심의 가책도 못 느끼고 인심 개박살나가지고 구름강타가 자살했잖아. <laughs> 구름강타가 아 이제 슬슬 가볼까 했는데 인성 보고 저 새끼 손에 쓰이니 그냥 자살해야지 하고 총구 90도 꺾어가지고 자살했어.
<laughs> 분열인데 왜 총을 쏘지? 이상하다.
그거 너 분열 너무 많이 시키면 그래. 야, 극복해. 인생이 힘들 때 보는 명언 모음집 이런 거 보고 회복한다고. 아, 뭐야, 두 명이었네?
분열했네.
아, 그 분열이 그 분열이었어. 어? 소리가 나는데 이상한 소리?
오! <laughs>
다 죽으면 어떡해.
아니, 뒤에 폭발 싱크가 있는 거임. 그래서 앞으로 갔는데 앞에도 있는 거야.
앞에도 있었어. 개꿀잼 드립 하나 하겠습니다. 최바람씨.
뭔데요?
기갑단에 있는 칼로스 황제가 칼로스 되면?
<laughs> 벌써 드림이지. <laughs>
정답은 칼로스라는 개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발견하면 신고해 주십시오. 칼로스는 리바이어던에서 <laughs> 퇴근했습니다.
아니,
칼로스를 기대하신 분은 전부 다 관동분자입니다. 신고해 주십시오. 오, 와이번이 내 눈앞으로 순간이동.
2단계 보스 작성 시작.
오, 진짜 나 아니야, 나 은신의 일이 천축을 밟았어. 개만데?
뒤쪽 다 올리고 왔더니 갑자기 앞에서 <laughs> 와이번 하나가 3대1 해버렸네.
아니, 넌 내가 무슨 일을 겪었는지 모를 거야.
여기
최고.
아니, 왜 여기서부터야?
아까 체크포인트가 되게 멀어요. 되게 죽으면 안 돼, 엔간하면.
오케이.
엔간하면 죽으면 안 되지만 아까는 엔간한 상황이 아니었어. <laughs> 응급 상황이었다고.
인간의 상황이야.
오케이, 또 인정합니다.
길냥 뚫렸어.
우.
<laughs> 야,
<laughs> 씨발.
둘이 약간
어딨어? 모두. 쟤 안 돼, 쟤 안 돼, 쟤 안 돼, 도망쳐.
구원의 정의에
아까부터 잡고 있었는데 왜 풀피지?
과부, 과부. 아니,
저 사람.
그냥 가봐야겠다.
누군가 유탄을 몸으로 막은 것 같아. 어떤 새끼인지 몰라도 아주 혼내줘야겠는걸?
<laughs> 그쵸,
구원의 보스야.
저 사람 너 그러면 안 되지. 너 정말 배은망덕한 새끼구나.
저 사람이 임포스터야. 관심 주면 안 돼, 얘한테.
<laughs>
<laughs>
빛이 쓰러진다.
저 새끼가 에라미스보다 센데. <laughs> 어떡하지? 사보다
도망가, 도망가. 뛰어, 뛰어. 다 잡았어, 웬만한.
왜 떨어졌어?
<laughs>
셋.
살릴 수 있니, 카드야?
당연하지. 근데 그 사람은 이 사람의 목숨 보장하지 못하겠어.
살려, 이제 살려, 이제 살려. 이거 깔았어, 이거 깔았어.
아니, 의도치 않게 한 번 더 살해해버렸네?
오케이. <laughs> 진짜 개빡센데.
와이번 다음은 브리그야? 미치겠네.
이것이 가문이다. 희망편. 야, 나 탄 없어, 탄 줘.
<laughs> 내가 탄이야.
가서 그럼 내가 쏠 테니까 네가 들이박아. 자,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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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, 잠깐.
오!
아니, 뭐야?
급발진해서 내 끝까지 날아가 사망. 이 녀석 각오해라. 근접 공격. 오케이.
됐다, 됐다.
제발 사라져줘.
나 근데 문제는 중탄 빵개에 특탄 두 개인데? 이거 되냐, 딜?
되든 안 되든 기획.
기계의 자손이여. 실력이 대단하구나.
하지만 내가 더 센 기획.
<laughs>
파일렉스 체력이 원래 이렇게 많았나?
이게 진짜 전사다.
자네 같은 전사 5명만 있으면 어둠님 충성충성도 하겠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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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저 새끼 비겁하게 저 위에서 무적으로 쏘는 거 보세요.
아, 직원.
<laughs>
오케이.
한 대 맞으면 죽어.
배우경 저기 먹어.
어, 얼었어!
아, 씨, 저거.
살려줘! 어!
<laughs> 아, 야, 빨리.
안 돼, 리카도. 네가 죽으면.
둘은 다리가 부서져.
아, 아.
어! 여기 있어야겠다. 아니, 설마 여기까지 오겠어?
그 앞에 반달 대기 중이에요, 대장이랑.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계단 뒤에. 좋았어. 오케이.
예.
어러. 용사보사. 아, 그 두 마리는 치우면 안 되는구나. 금인 거 보니까.
금. 뒤집문.
압박 요동 코리오.
아니, 용사 무슨 금을 많이 하네.
왜 자꾸 강조해? 알았어, 금인 거 알았어. <laughs> 우리도 알아, 이씨. 그만 말해, 씨.